미국의 첨단 스텔스 전투기 F 삼십오 B가 본토 상공에서 비행하던 도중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미군이 전투기의 소재를 파악하지 못해 주민들의 제보를 요청하면서 조롱거리가 됐습니다. 보도에 최영주 기자입니다.
미국의 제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F 삼십오 B가 사라진 건 현지 시각 십칠 일 오후 두 시쯤 사우스캐롤라이나주 상공에서 비행 도중 돌연 종적을 감췄습니다. 조종사는 급하게 비상 탈출했지만 자동 조종 모드로 비행 중이었기 때문에 한동안 계속 비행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에 따라 미 공군과 연방항공국이 기체 수색에 총력을 기울였지만 행방이 묘연하자 급기야 인근 주민들에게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찰스턴 합동기지는 사라진 전투기의 위치와 관련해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다면 알려달라며 전화번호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군 당국은 F 삼십오 B의 스텔스 기능이 있어 레이더에 잡히지 않기 때문에 비행 경로를 파악하는 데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종 이튿날 기체 잔해는 우여곡절 끝에 기지에서 두 시간 거리 지점에서 발견됐습니다. 하지만 군 기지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어떻게 전투기를 잃어버릴 수 있느냐며 군 대응을 조롱하는 댓글이 폭주했습니다. 우유갑에 실종 제트기를 찾고 있다는 사진과 글을 합성하는가 하면 우크라이나에서 찾아보라며 젤렌스키 대통령의 사진을 합성한 조롱글도 잇따랐습니다. 미국의 최첨단 무기인 F 삼십오 B는 여러 동맹국들이 탐을 내는 기종으로 대당 가격이 천억 원이 넘습니다.
We form the central carrier strike element to it.
전략 전투기를 감쪽같이 잃어버릴 뻔한 미군 당국은 잔해가 어느 정도 발견됐는지, 사고 원인이 무엇이었는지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We've got thirty, that's eighteen F thirty-five B Lightnings, ten from the United States Marine Corps and eight from the U K.
YTN 최영주입니다.